이천 년 전 아사다라고 하는 지방에 이렇게 생긴 가옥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가옥에 살았던 사람들은 쇠를 만들어 생활에 이용하기 시작했던 사람들로 일본에서 쌀을 재배하고 수확한 최초의 사람들에 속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수확의 일부를 땅속의 작은 구덩이에 저장해 놓았습니다.
In one of those pits, they found some seeds like these.
이 구덩이들 중 한 곳에서 이런 씨앗들이 발견됐습니다.
These are rice grains.
이것은 볍씨들입니다.
They're black and obviously dead.
색도 까맣고 죽은 씨앗이 명백합니다.
This is a magnolia seed.
그리고 이것은 목련 씨앗입니다. 과학자들이 이 이상한 고대 씨앗을 가져와 심었더니 잘 자랐습니다. 처음에는 일본의 숲에서 지금도 볼 수 있는 야생종의 목련처럼 보였습니다. 그 십 년이 되던 해에 이 나무에 첫 번째 꽃이 피었습니다. 바로 그 고대 씨앗이 어떤 모습이었는지를 볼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Magnolia kobus has six petals on it.
오늘날의 전형적인 목련의 꽃은 여섯 장의 꽃잎을 갖고 있습니다.
But this flower has an extra,
그런데 이 꽃은 꽃잎이 하나 더 많은 일곱입니다.
and this has eight.
그리고 이건 여덟입니다.
Is this a consequence of the plant seed?
오랫동안 잠들었던 씨앗이기 때문일까요?
Or were all Magnolia kobus two thousand years ago variable like this?
아니면 이천 년 전의 목련은 이처럼 꽃잎의 수가 일정치 않았었을까요?
Or could it be this is an ancient species that has only survived as that one lone seed in an archaeological ruin?
아니면 고고학적 유적지의 폐허 속에 홀로 살아남은 이 씨앗이 고대 목련 종류 가운데 특이한 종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It's too early to know the answer, but whatever it is, this is surely a marvelous the fact that plants with their seeds are not only extraordinary travellers in space, but in temporal travellers.
이러한 질문의 답을 알기는 아직 어려울지도 모릅니다만 그 답이 무엇이든 이 씨앗의 예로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은 식물의 씨앗들이 보여주는 공간상의 이동도 주목할 만하지만 시간상의 이동 역시 놀라운 것이란 점입니다.